뭐 만약에 일억이 된다. 한 평은 오천만
이게
육천.
이 졸라 긴디?
집 많고 건강하면 있지 뭐.
이 정도면 되겠는데?
다 집 학교 있는 거 말 들어보니까.
왜 이렇게 덜 들어가냐?
나한테도 베풀도 가고 가만 안 둬서 베풀라고 끝났잖아. 베풀도 가고 가만 이, 삼 년 안에는 무사하게 다 나오니까. 뜻을 뜻을 수밖에 없다.
그냥 그 나한테 판다 그러면 안 타봤어.
아니, 아니, 이거 씨, 살라면 니가 그때 빨리 사, 저 가갖고 정보를 들어봐. 그래갖고 샀다 그러면 니가 빨리 사버려야지.
아니, 안 내가 있어. 내, 내년에 산다고.
그렇게 빨리 사버려야지. 만약에 된다 하면. 저, 나중에 엄청난 저, 정 장사 돈을 엄청난 돈을 나온다. 그 한다고 저, 저, 이런 거 뭐?
적재하고 있는 고리 소리 아니요.
몰라, 뭔 소리가 하여튼 뒤에서 따락따락따락 그 쇠 부닥친 소리가 나.
체인.
체인? 뒤에 바퀴 올려놓은 체인?
뒷 문짝에 있는 거, 문짝 고리.
뒤에서 따락따락 따락따락 소리 나던데? 충격을 이렇게 하면은, 울뚝울뚝한데 좀 그런데 하면은 거기서 뒤에서 따락따락 소리 나던데?
너무 길다.
뒤에서. 내가 듣기로는 뒤에서 들었어, 자전에. 뒤, 뒤에서 들리는 거.
뒤에 타갖고.
아니, 이제 운전하고 가면, 어차피 창문 열어놓고 운전하니까, 더우니까. 그 소리가 꼭 뒤에 그 바퀴 있는지, 그, 저, 쇼바 있는지 그쪽에서 난 것 같더라고.
거기는 뭐 날 수 없고, 그 뒤에 체인에서 난 것 같은데.
체인에서.
그 문 거는 거. 저, 트렁,
아, 아, 뒤에, 저, 뒤에 문 거는 저 체인.
뒷 문짝 거는 거. 예.
아, 그것에서 이게 딱딱딱 소리 날까?
그게 일반적으로 저 일반 도로에서 났대요.
아니요, 좀, 좀 울리면요.
조용히, 조용히.
아, 괜찮아. 말해. <laughs> 끼어들지만 마라 이거야.
그냥 저, 저 비포장에서 달릴 때 말이죠.
조용히 하고 사진이나 찍으라고야.
<laughs> 예, 예.
비포장에서요.
아, 그 새끼 지금.
그러면 그 체인일 수 있어요.
야, 내 과다, 야, <laughs> 보니까.
하야, 그러겠네. 그것이 뛰니까, 움직이니까.
어, 맞네. 됐네. 어, 됐다.
얼굴도 나오게 찍어줄까?
짐 많이 안 실으세요.
저, 소금 같은 거는 한 번씩 좀 실어. 어쩌다 한 번씩.
그러면 저 뒤에 파운드 고무 넣어야 돼.
만두고.
내가 봐보세요.
아이고, 이러고 계신지.
자, 그 지나가세요.
아유, 미안합니다.
다, 다, 다 됐어요.
어저께도, 어저께도 소금을 겁나 많이 실어버렸는데. 어제도 소금을 겁나 많이 실어.
됐다.
됐어?
응, 잘했어. 마지막 잡아주게. 어디야? 이렇게 하면 손도 안 다치고, 제 경험으로는 백구십 바, 백구십, 백, 백구십 킬로그램까지 압력 견딜 수 있더라고요. 오케이.